Elsa has a secret. Because she can not ice, ice and snow glow. But she can't control, control her powers. Who is it? Bo and Elsa can open. 잘한 대, 어. <laughs> 어, 어. 이거, 뭐라고? 오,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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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음. 음. 어어어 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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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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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렌지 색깔 칠하고 있는 거, 그거는 뭐라고 해? 어야 아, 플라워 <laughs> 플라워 말고 이 단어 어어 어. 그치, 어어그 다음에 투는 무슨 색깔로 칠하래? 옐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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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 어딨어요? 테이, 찾았어? 투? 나 투, 투인지만나악 오! 잘 찾네! 아, hola, and. 뭐야? And. 어, 또 돌려봐! 하나, 하나! 하나, 하나! 하나, 하나! 하나, 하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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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 네. 아나가 카다 <목소리> 아, 처음 다시야? 응. 네, 이거. Oh, 어, 그것 이상하네. 또 버려. 버려. 알 응. 또. 이거. 어. 응. 잘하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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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로 어, 어, 보면 어, u e e n Elsa has a secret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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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a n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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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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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po, oh. Eu vou eu vou